준상 씨도 멀끔한 신랑으로 변신 중이다. 결혼 연극은 아내와 부모님을 위해 과감히 포기하기로 했다.
ልጅ ነሽ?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우, 너무 이쁘다.
누구냐? 간대. 엄마를 생각하는 거 아니야?
엄마랑 닮았나 봐.
그래는 신부 화장한 엄마보다 스무라트가 더 엄마 같은 모양이다.
고마워. 너무나 고마워.
천의 고아처럼 결혼식을 치르는 며느리.
그럼 엄마 생각 나지. 어제 꿈도 꿨다는데. 꿈도 꿨대요.
엄마 꿈이요?
엄마가 왔을 때?
얼마나 그리웠으면 그랬을까. 어머니는 속이 다 쓰린다.
할머니 오니까 쳐다보는 거 내가 얼마나 마음이 나쁜가. 그 소리 듣고 이게 무슨 꿈이냐고 오다더라.
평상시 안 꿨는데. 잘했네. 그래도.
걱정과는 달리 신부는 담담히 예식을 준비하고 있다.
언제 엄마가 봤어요? 우리 엄마가 봤어요. 흰색 입고 갈 때 엄마가 앉아있어요. 나무 안에 있는데 조금 껌껌 있어요. 그래서 내 옷 보고 내 입는 거 옷 보고 엄마 웃어요. 우리 딸 아직 애기요. 나이 조금인 사람이야. 너 이렇게 입는 거야? 사람 죽을 때 이렇게 입는 거 아니야. 그렇게 하고 옆에다 앉자고 아이고 이렇게 하고 그때 깼어요. 너 애기냐고 <laughs> 계속 계속 그만 세 번에 네 번에 그렇게 했어요 엄마가.
그런데 야외에서 올리기로 한 결혼식. 폭우가 좀처럼 멈추질 않는다. 시간은 점점 다가오고
어떻게 해야 되죠? <laughs>
준상 씨 앞이 캄캄해진다.
깔끼단 입에서 이제 에티오피아로 다시 돌아간다고 그 말 안 나오게 해줄게. 외롭지 않게.
엄마라는 말은
준상이 엄마 아빠가 니네 엄마 아빠랑 똑같아. 그렇게 의지하고 살면 돼.
엄마, 자꾸만 좋아서 불러봅니다.
시어머니는 저에게 엄마라 부르라 했어요. 엄마.
아름다운 신랑 신부의 동시 입장이 있겠습니다. 깔끼단 사랑해!
그래, 엄마 사랑합니다.
자, 뽀뽀 시작.
KBS.